나, 내가 사람들한테 빨리빨리 뭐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이제 축으로 태어나면 우리가 동지 지나고 태어나는 사람이거든요. 소한, 대한 때 태어나는 사람들은 생각이 많고 남들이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생각할까, 내가 뭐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결정을 하고. 그러면 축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어떠냐면 돈을 굉장히 아껴 씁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돈을 안 써요. 그러니까 한 달 차인데도 함부로 돈 안 쓰고 아끼고 쓰, 쓰고. 그런데 이제 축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소달이거든요. 소는 뭐가 있습니까? 소뿔따구가 있잖아요. 음, 자기는 막 참아. 근데 상대방은 참았는지 몰라. 내 남편은 내가 얘기 안 하면 참, 예, 아나요? 모르나요? 모르죠. 근데 소달에 태어나는 사람 남편한테도 얘기 잘 안 해요. 그래놓고 어제 이제 소달에 태어나는 여자하고 어떤 남자하고 같이 왔거든요. 이제 사귀고 있는데 하니까 남자가 맞아요. 맞아요. 여자가 이제 소달에 태어났어. 그러니까 자기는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자기는 참다가 얘기를 하니까 상대방은 모르는 거예요. 그래 그때 그때 얘기해라 이래 되는 거고. 또 여기는 인달에 태어난 사람 직설적이니까. 그래서 여기 이제 안에 있는 거는 요거는 밝은 기운, 적극적인 거고, 요거는 어두운 기운, 좀 소극적이고 조용히 하고 내 내실을 다지는 거고. 그렇게 이게 이제 우리가 사주가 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월이 이게 있는가 봐야 됩니다. 월에.
그럼 호, 호랑이띠가 팔월달 말했대.
<laughs> 호랑이 띠가 팔월 달이면 팔월 달인데 이제 그게 뭐 오달인지 미달인지 사달인지 또 봐야 되겠죠.
호랑이, 호랑이
그러면 막 실속적이진 않죠 뭐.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네네. 실속적이지 않죠. 자기가 호랑이 띠의 여름입니까?
아니요, 신랑.
신랑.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운이 바뀔 때마다 우리 인간관계가 좀 정리되지 않던가요? 지금 지티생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뭐 공부하고 이러지만 어느 정도 막 십 년 지나고 나면 어떤 사람이 정리가 좀 되고,
육십 년 지기는.
육십 년 지티는 그때는 전부 다 그래도
쥐띠, 쥐띠가 아니라도 이게 사람은 바뀌는 것 같던데, 친구는.
예?
시간, 쥐띠가 아니라도 이렇게 인간관계는 바뀌는, 어, 바뀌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대운에 의해서 우리 요즘 이제 이찬원이가 시절 인연 하는 거 있잖아요. 시절 인연. 아, 그 좋은 가사가 나왔대요. 보니까 시절 인연이 되면 여러분들하고 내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알겠어요? 길 가다가 뭐 알겠어요. 그죠? 그런데 시절 인연이 되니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운이 바뀌면 새로운 관계, 만약에 대운이 안 좋아. 안 좋으면 낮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내가 대운이 좋으면 유쾌하고 발랄하고 어, 이 사람이 투자를 했는데 괜찮아. 니 한번 해볼래? 했는데 내가 같이 해봤는데 돈이 뛰어오르는 거야. 그래서 대운에 따라서 내가 좋은 대운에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나쁜 대운에는 나쁜 대운을 만, 어, 나쁜, 어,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도 좀 낮은 사람, 좀 안 풀리는 사람 의견을 듣고 코인에 투자해갖고 말아먹고. 그래서 재물도 나가고 재물도 들어오고 배우자를 만나고 건강도, 우리 건강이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갱년기 올 때 많이 좀 힘들지 않았나요? 지금 얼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두 분 얼굴이요. 빛이 막 나거든요. 어, 갱년기 올 때 막 아프고 그런 거 없었나요?
어머나, 복 받으셨네. 저는 갱년기가 확 왔는데.
나는 막 열오르고 막 힘들어.
그죠, 맞죠? 어. 했는데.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행운의 뭐 숫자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내가 목이, 목이 약해, 사주에. 아까 음양오행에서 목화토금수가 있다 했잖아요. 목이 약하면 삼, 팔의 숫자를 쓰는 게 좋고요. 또 금이 약하면, 금은 흰색이거든요. 흰색이 사주팔자 열어가지고 없으면 그 사하고 구자를 쓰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수가 약한, 수는 검정색이거든요. 검정색이 약하면 일, 육, 일이나 육의 숫자를 쓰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토, 그러니까 어, 오행 중에서 토는 노란색이거든요. 노란색은 오하고 십, 이 숫자를 좀 넣어주면 좋다고. 아니면 내가 휴대폰 숫자 나중에 뭐 바꾼다든지 아파트 들어간다든지 이러면 그렇게 좋고요. 색은 아까 표가 없으면 노란색 필요하고, 이제 사주팔자 아까 열어보셨는데 제가 이제 하루 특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 다 풀어드리지는 못해요. 이제 그렇게 보시고, 뭐 행, 행동을 육친으로 보는 방법은 이제 목이 많으면 적극적이고 오욕적이고 성취적이고 진취적이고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금이 많으면, 금이 많으면 결단력이 있어서 딱딱 자르고 이 사람 아니다 하면 딱딱딱딱 자르고 이제 그렇고, 어, 불이 많은 사람은 밝고 성격이 명랑하고 거짓말 못 시켜. 그래 수가 많은 사람은 혼자서 생각을 끙끙끙끙 하다 보니까 우울증이 많이 오고, 우리 옛날에 설리 구하라 사주 보면 딱 대운이 한겨울 얼음장 같은 대운이 들어왔거든요. 그때 이제 한 달 차인데도 윤달이라 해서 이런 게 좀 있습니다, 사주에. 그래서 여기 이제 안에 있는 거는 요거는 밝은 기운, 적극적인 거고, 요거는 어두운 기운, 좀 소극적이고 조용히 하고 내 내실을 다지는 거고. 그렇게 이게 이제 우리가 사주가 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월이 이게 있는가 봐야 됩니다. 월에.
그럼 호, 호랑이 띠가 팔월달 다르대.
<laughs> 호랑이 띠가 팔월 달이면 팔월 달인데 이제 그게 뭐 오달인지 미달인지 사달인지 또 봐야 되겠죠.
호랑이 호랑이.
자, 이게 이제 사주가 이제 근데 그래도 제가 아까 뭐라 했으면 팔자니까 여덟 개를 구성을 다 봐야 되고 대운과 세운을 봐야 돼요. 그래 이제 이런 게 있다 이렇게 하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대운이 바뀔 때마다 우리 인간관계가 좀 정리되지 않던가요? 요 지금 지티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와서 이렇게 뭐 공부하고 이러지만 어느 정도 막 십 년 지나고 나면 어떤 사람이 정리가 좀 되고, 육십 년 지티는 그때는 전부 다 그래도
쥐띠, 쥐띠가 아니라도 이게 사람은 바뀌는 것 같던데, 친구는.
예?
시간, 쥐띠가 아니라도 이렇게 인간관계는 바뀌는, 어, 바뀌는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대운에 의해서 우리 요즘 이제 이찬원이가 시절 인연 하는 거 있잖아요. 시절 인연. 아, 그 좋은 가사가 나왔대요. 보니까 시절 인연이 되면 여러분들하고 내하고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들 어떻게 알겠어요? 길 가다가 뭐 알겠어요. 그죠? 그런데 시절 인연이 되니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대운이 바뀌면 새로운 관계, 만약에 대운이 안 좋아. 안 좋으면 낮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 내가 대운이 좋으면 유쾌하고 발랄하고 어, 이 사람이 투자를 했는데 괜찮아. 네 한번 해볼래? 했는데 내가 같이 해봤는데 돈이 뛰어오르는 거야. 그래서 대운에 따라서 내가 좋은 대운에는 좋은 사람을 만나고, 나쁜 대운에는 나쁜 대운을 만, 어, 나쁜, 어, 나쁜 사람이라기보다도 좀 낮은 사람, 좀 안 풀리는 사람 의견을 듣고 코인에 투자해갖고 말아먹고, 그래서 재물도 나가고 재물도 들어오고 배우자를 만나고 건강도, 우리 건강이 이렇게 지금 이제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렇게 되신 분들은 갱년기 올 때 많이 좀 힘들지 않았나요? 지금 얼굴 굉장히 좋으시거든요. 두 분 얼굴이요. 빛이 막 나거든요. 어, 갱년기 올 때 막 아프고 그런 거 없었나요?
백년도 모르고 지나갔어요.
어머나, 복 받으셨네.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행운의 뭐 숫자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러면 내가 목이, 목이 약해, 사주에. 아까 음양오행에서 목화토금수가 있다 했잖아요. 목이 약하면 삼, 팔의 숫자를 쓰는 게 좋고요. 또 금이 약하면, 금은 흰색이거든요. 흰색이 사주팔자 열어가지고 없으면 그 사하고 구자를 쓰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수가 약한, 수는 검정색이거든요. 검정색이 약하면 일, 육, 일이나 육의 숫자를 쓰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토, 그러니까 어, 오행 중에서 토는 노란색이거든요. 노란색은 오하고 십, 이 숫자를 좀 넣어주면 좋다고. 아니면 내가 휴대폰 숫자 나중에 뭐 바꾼다든지 아파트 들어간다든지 이러면 그렇게 좋고요. 색은 아까 표가 없으면 노란색 필요하고, 이제 사주팔자 아까 열어보셨는데 제가 이제 하루 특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거 다 풀어드리지는 못해요. 이제 그렇게 보시고, 뭐 행, 행동을 육친으로 보는 방법은 이제 목이 많으면 적극적이고 오욕적이고 성취적이고 진취적이고 남한테 지기 싫어하고, 금이 많으면, 금이 많으면 결단력이 있어서 딱딱 자르고 이 사람 아니다 하면 딱딱딱딱 자르고 이제 그렇고, 어, 불이 많은 사람은 밝고 성격이 명랑하고 거짓말 못 이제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수가 많은 사람은 혼자서 생각을 끙끙끙끙 하다 보니까 우울증이 많이 오고 우리.